안녕하세요. 서진입니다. 이번 영상은 천사의 섬, 신안섬을 소개하겠습니다. 신안은 천사개의 섬으로 이루어져 천사의 섬으로 불리며 작년 4월에는 한국에서 네 번째로 긴 천사대교가 완공되어 신안군 중심부의 섬들이 육지와 연결됐답니다. 신안은 보석같이 아름다운 섬들이 많은데 이제 이렇게 교통이 좋아졌으니 사진가뿐만 아니라 국민 관광지로 떠오르고 있는 듯합니다. 저는 천사대교가 건설되고 작년 6월과 올해 2월, 5월, 8월 이렇게 네 번의 출사를 다녀왔습니다. 올 때마다 이렇게 불이 켜져 있진 않습니다. 이번엔 운이 좋아서 아름다운 빛의 천사대교를 만났네요. 그럼 제가 다녔던 곳 중에서 먼저 천사대교를 배경으로 일출을 찍을 수 있는 암태도에 있는 오도 선착장에서 1탄, 그리고 그 반대편 일몰과 장노출을 찍을 수 있는 압해도에 있는 송공항에서 2탄, 또 은빛 모래밭이 끝없이 펼쳐진 자은도 무한의 다리, 그리고 퍼플섬으로 유명한 안좌도, 이곳은 반월도, 박지도, 라벤더 정원 등 보랏빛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일몰과 야경까지 담을 수 있는 멋진 곳이죠. 마지막으로 신안 5개의 작은 섬을 잇는 순례자의 길까지 해서 영상은 7회 정도 나눠서 올리겠습니다. 그럼 1탄으로 천사대교를 배경으로 찍은 일출 영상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날은 2020년 2월 23일 겨울이었고 도착 시간은 새벽 6시입니다. 날씨와 물때표입니다. 간조가 7시 25분이니까 물이 다 빠지기 한 1시간 30분 전쯤에 왔습니다. 자은도 퍼플섬이나 병풍도, 신안 순례길 등을 갈 때 날씨와 물때가 맞으면 이곳을 들려 일출이나 장노출을 찍고 가면 좋겠네요. 이날은 물이 많이 빠져서 여기까지 들어와 자리를 잡을 수 있었고 천사대교의 야경과 일출을 담을 수 있는 좋은 날씨였습니다. 압해도에서 천사대교를 건너 처음 도착한 섬이 암태도입니다. 이렇게 큰 바위가 많고 바위산이 병풍처럼 둘러싸고 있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랍니다. 물기를 머금은 바위산이 부드러운 새벽빛을 받으니 참 아름답습니다. 만조 때는 저 위까지 물이 다 차겠죠?
저기 위가 바로 오도 선착장 주차장입니다. 주차하고 바로 내려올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수정구슬 속 천사대교는 어때요? 예쁘죠? 암태도 겨울바다였습니다. 천사대교 후 겨울 일출도 예쁘지만 블루의 여름하늘도 색감이 너무 예뻐서 여름 새벽 풍경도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날은 2020년 8월 2일입니다. 지금 시각은 새벽 5시입니다. 일출 시간이 5시 46분이고 간조 시간이 6시 46분이어서 나름 맞춰서 왔습니다. 너무 어둡고 물이 좀 많아서 자리 잡기가 힘드네요. 물이 더 빠져야 저번처럼 저쪽 안쪽으로 들어가서 자리를 잡을 수 있는데 이번엔 여기 입구에서만 찍고 가야겠네요. 이날은 신안 순례길을 가기 위해 6시 50분에 송공항에서 배를 타야 합니다. 그래서 일출만 찍고 서둘러 갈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해는 보이지 않고 날씨는 구름이군요. 그래도 저 하늘 좀 보세요. 블루의 색감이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왼쪽 영상은 그대로의 속도이고 오른쪽은 1시간 동안에 물이 빠져나가는 영상을 단축시킨 겁니다. 장노출을 담아도 좋겠지요. 천사대교 건설로 신안군 섬 면적의 40%가 육지화됐다고 하네요. 천사대교 건설로 암태도가 압해도에 연결되면서 아름답게 모여있는 신안의 중부권 섬들이 모두 육지와 연결된 것입니다.
즉.
천사대교가 생겨서 다도해에서 제일 큰 축에 속하는 섬들이 육지와 연결된 것입니다.
천사대교는 신안군 압해읍 송곡리와 암태면 신성리를 잇는 바다 위 다리로서 암태도, 자은도, 팔금도, 안좌도 등 신안군 중부권 섬들이 한꺼번에 육지와 연결됐답니다. 이제 암태도에서 본 천사대교의 일출은 여기서 마치고 신안 출사 2탄으로 저쪽 맞은편에 위치한 압해도 송공항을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